30대 중반인데 흰색 G90 타면 어떨 것 같아? 근데 흰색 G90 타면은 근데 이게 요즘 유행이긴 해서 괜찮긴 해요. 한마디로 괜찮다. 회사 특성 있기도 하고 S350D랑 G90 둘 중에 하나 생각하고 있는데 벤츠는 팔 때 감가 셀 거 너무 같아서 좀 부담스럽고, 근데 오래 타면 되긴 해요. 현실적인 건 G90인데 공기업에서 나보다 어린 하위 직급 직원이 G90 타면 어떨 것 같아. 결혼도 했고 자녀도 있음. 오히려 좋아해요. 공기업 출장 갈 때 운전기사 되는 거죠. 회사 갈 때 사실 아무도 신경 안 쓰긴 해요. 어린 친구가 사장님 차 타고 다니면 솔직히 어떤 마음 들어? 아무 생각 안 들어요. 나이 먹고 있어서 그런가 주변 시선도 많이 신경 쓰이네요. 신경 쓰는 거 맞고 신경 쓰는 게 뭐 충분히 이해가 안 돼. 차 가지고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제가 차 가지고 그런 사람 아무도 없는데. 진솔한 의견. 아무 생각 없으면 돈 많아 정답보다 어쩌고저쩌고. 아, 근데 회사에서 어쩌고저쩌고 한다. 뭐 그거는 그냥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. 뒤에 탈 때 좋은 차. G80, G90 기사 두고 타야지. 그건 아니라고 봄. 차를 타는구나. 주용도 감가상각 아니야. 박봉이라서 그런지 이런 거에 얘기가 많더라. 아, 근데 이런 게 거의 없는데, 근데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소규모 부서? 그러니까 부서, 그러니까 회사 전체가 아니라 부서 자체가 좀 작을 수도 있겠는데 접근해서 그렇긴 하다. 근데 공무원분들이 이제 그런 시대 다 지났거든요, 실제로. 부동산 주식 투자 잘해서 경험상 젊은 사람들 오하고 말고 나이 든 사람들은 물어보더라. 회장님인가 할 것 같음. 별 생각 없다. 그리고 아쉬울 게 없어서 나만 손해다. 무기까지는 아니고, 근데 차 가지고 뭐라 하는 경우는 진짜 없어요. 공기업, 공공기관, 공무원 모두들 차 가지고 뭐라는 건 없다. 오히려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. 제가 직접 끌고 가본 적도 많은데, 그러니까 뭐 차 얻어 타는 게 솔직히 그 시간이 지날수록 차 얻어 타는 게 재미있긴 하거든요. 그냥 차 얻어 타시는 분들이 당연히 좋은 차 얻어 타고 싶죠. 생각보다 차 얻어 탈 때 차 되게 따지는 분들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하고 나빠하는 경우는 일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. 물론 이제 말 나오는 거는 뭐 부러운 반 그런 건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 사람들의 반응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.